안녕하세요, 호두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냐면요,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최근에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1차 목표였던 몸무게까지는 좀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동안에 엄청나게 먹고 싶었던 음식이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바로 짬뽕인데요. 그래서 다이어트 성공한 기념으로 오늘 짬뽕을 좀 먹으려고 하는데, 이왕 먹는 짬뽕 진짜 맛있는 짬뽕을 먹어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전국 5대 짬뽕을 한번 먹으러 가볼 겁니다. 오늘 출발을 해서 대구의 진흥반점에 먼저 가게 될 거고, 그 다음 대구 진흥반점에서 강릉 교동반점으로 갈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1일차 전국 5대 짬뽕에서 2개 짬뽕이 되고, 그 다음에 송탄 영빈루로 가가지고 짬뽕을 먹고 공주 동해원 그리고 군산 복성루까지 먹는 짬뽕의 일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너무 먹고 싶었던 짬뽕이고 정말 기대되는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오늘 전국 5대 짬뽕 한번 먹어볼 건데, 정말 맛있는지는 한번 제가 먹고 여러분들께 한번 적나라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 5시 반인데요. 지금 빠르게 대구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두야, 아빠 1박 2일 동안 짬뽕 먹고 올 테니까 잘 집 지키고 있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호두. 네, 지금 저는 대구로 지금 가고 있고요. 아까 말씀 못 드린 게 하나 있는데, 제가 1박 2일 동안 전국 5대 짬뽕을 먹으러 가잖아요. 그래서 대략적인 키로수를 한번 계산해 보니까 1060km 정도 나오더라고요. 운전 시간은 13시간이고요. 그래서 짬뽕도 짬뽕이겠지만 운전도 참 쉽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안전운전 하면서 맛있게 한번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보시다시피 너무나도 좋아요. 아침 일찍부터 출발한 저는 운 좋게도 오픈하자마자 진흥반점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주문하자마자 짬뽕이 나오는데 걸린 시간은 약 10분이었고, 숙주하고 오징어 그리고 배추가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짬뽕이 나오자마자 오징어 향이 엄청 강력했고 국물은 진한 오징어 뭇국 같은 맛이 좀 났습니다. 일단은 숙주의 아삭한 맛이 엄청 강했고요. 네, 면발도 엄청나게 쫄깃했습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짬뽕을 먹는 거는 거의 오랜만인데 먹다 보니까 생각보다 잘 들어가더라고요. 국물이 엄청 진했고 면발도 엄청나게 맛있었습니다. 특히 꼭 진흥반점에 오면 볶음밥을 시켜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볶음밥도 하나 시켜가지고 먹었는데 진짜 기름진 그 중국식 전통의 볶음밥 맛이 났습니다.
네, 방금 전국 5대 짬뽕 중 하나인 대구의 진흥반점 이제 처음 짬뽕 먹었는데, 와, 진짜 오랜만에 짬뽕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 네. 맛이 엄청 깊고 맛있었고, 이제 두 번째 장소는 강릉 하면 이제 교동짬뽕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강릉 교동짬뽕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비를 찍어봤는데요. 소요시간이 약 4시간 걸립니다. 이제 앞으로 4시간 동안 또 운전해서 강릉 가가지고 맛있는 짬뽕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에서 먹자마자 4시간을 달려온 강릉의 교동반점입니다. 강릉 교동반점은 다들 좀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저도 기대를 엄청 많이 했는데요. 짬뽕이 나오자마자 후추향이 엄청나게 강렬했습니다. 약간 진한 전통 짬뽕의 향이 엄청나게 많이 났고요. 좋았던 거는 홍합이 까져 있다는 거, 그리고 국물이 엄청 진하다는 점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국물을 먹자마자 <laughs> 소주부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소주를 하나 시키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또 이동을 해야 되니 짬뽕만 먹었습니다. 네, 안에는 좀 오래된 가게이다시피 이제 할머니 분이 일을 하고 계셨고요. 네, 친절하게도 또 음식 다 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약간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좋아하실 맛 같아요.
벌써 전국 5대 짬뽕 두 번째 이제 강릉 교동 짬뽕 원조 집에 한번 먹어봤는데, 제가 광주에서도 여기서 이제 직접 수제자가 하신 분이 하셨던 곳도 가봤고, 거기서 이제 교동짬뽕 체인점도 제가 많이 먹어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원조는 다르다. 와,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제가 이미 첫 끼를 짬뽕도 먹고 볶음밥도 먹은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맛있어서 계속 들어갔다. 일단은 1박 2일 중에서 오늘 5대 짬뽕 중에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또 이제 다음은 평택으로 가야 되는데 이제 거기로 이동하면 시간이 또 끝이 나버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평택으로 먼저 이동을 해서 거기서 숙소에서 잠을 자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평택 영빈루 갔다가 공주에 있는 이제 동해원, 그리고 마지막 군산 복성루 이렇게 해가지고 5대 짬뽕 한번 다 끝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강릉에서 평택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소요 시간이 3시간 정도 또 걸립니다. 네, 오늘 대략 한 10시간 정도 운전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시면 영빈루 내일 첫 번째로 갈 이제 평택 영빈루가 있는데 여기 바로 옆으로 제가 숙소를 잡았거든요. 근데 영빈루가 저녁 9시까지 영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제가 저녁도 먹어야 되니까 오늘 저녁은 여기 전국 3대 5대 짬뽕 중 하나인 영빈루에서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됐네요. 어차피 저녁 먹었어야 됐는데 여기 근처 영빈루 근처로 숙소를 잡았거든요. 그래서 저녁도 오늘 짬뽕으로, 오늘 원래 2개만 먹으려고 했는데 3개, 오늘 3개 먹고 마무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저 짬뽕 하나 하고요.
예.
탕수육 소자 하나랑 그리고 연태고량주 중으로 하나 주세요. 네, 송탄 영빈루의 짬뽕은 담백하고요. 색깔은 엄청 빨개 보이는데 맵진 않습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깊은 국물 맛이 나요. 특이한 점은 오징어하고 고기가 채가 썰어져 있다는 점인데 이게 먹다 보면 식감이 정말 엄청납니다. 특히 그 야채가 잘 볶아졌고 고기를 먹을 때 들어오는 감칠맛이 진짜 장난 아니었습니다. 면발도 엄청나게 쫄깃하고요. 자극적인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짬뽕의 맛입니다. 네, 정말 맛있었습니다. 네, 호두아빠입니다. 방금 영빈루까지 해가지고 오늘 벌써 3개의 전국 5대 짬뽕 중 3개 짬뽕을 먹었는데요. 사실 방금 먹었던 영빈루 같은 경우에는 저 외갓집이 여기 송탄 바로 옆입니다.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때 어렸을 때 이모님이 맨날 5,000원을 주셔가지고 맨날 짬뽕을 가서 먹었던 적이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5대 짬뽕집이 아니었고 그냥 동네에서 좀 유명한 짬뽕집이어가지고 매일 가서 제가 엄청나게 맛있게 먹었던 집이에요. 그래서 제가 다시 오랜만에 한 20년 만이죠. 거의 20년 만에 찾아가서 먹었는데 맛이 솔직히 거의 안 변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엄청 맛있게 잘 먹었고 먹으면서 약간 추억 보정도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네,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이제 공주에 있는 동해원하고 이제 군산에 있는 복성루까지 가면 전국 5대 짬뽕 투어가 마무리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호두아빠입니다. 벌써 전국 5대 짬뽕 투어 2일차입니다. 오늘은 이제 공주에 있는 동해원하고 이제 군산에 있는 복성루 이렇게 두 군데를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장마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비 내리면 짬뽕이 더 맛있겠죠. 그죠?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되고 빨리 이제 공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왔다. 공주의 동해원은 보시다시피 야채가 정말 많았고요. 국물색이 정말 빨갛습니다. 그런데 이게 얼큰한 데는 얼큰하지만 맵지 않은 그런 맛이었고요. 밥 말아 먹기 딱 좋은 맛이었습니다. 그래서 국물 먹자마자 너무 깔끔하고 너무 담백하고 그리고 깊은 맛이 났다. 그렇다고 또 무겁지는 않은 그런 짬뽕이었습니다. 먹으면서 채수 맛도 많이 느껴졌고요. 돼지고기의 그 육향 그런 것도 좀 잘 느껴졌던 그런 짬뽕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깔끔한 맛이었습니다. 국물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동해원은 개인적으로 그 채수 맛도 많이 느껴졌고요. 그 돼지고기의 육향 이런 것도 엄청 많이 느껴졌고, 그렇다고 국물이 막 무겁거나 하진 않고 깔끔했습니다. 제가 국물을 다 먹을 정도였으니까 진짜 야채도 아삭하고 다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고, 왜 여기가 5대 짬뽕 중에 하나인지를 느꼈던 짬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5대 짬뽕집인 군산 복성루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는 시간은 1시간 반 정도 걸릴 건데 소화가 <laughs> 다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하나 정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5대 짬뽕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복성루는 국물이 엄청 맑은 맛이었고요. 면발이 우동같이 두꺼웠던 게 특이한 점이었던 것 같아요. 시원한 우동, 그 대신 얼큰한 우동 맛. 해산물이 많고 국물 맛은 상대적으로 좀 연한 맛이 났지만 이게 맛없는 맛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시원한 게 너무 특징이었던 것 같아요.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시원한 국물 맛이 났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1박 2일 동안 5대 짬뽕 군산 복성루를 마지막으로 다 먹어봤는데요. 일단 복성루는 해산물이 들어간 깔끔한 짬뽕 맛 인상 깊었고, 네, 양이 진짜 많았습니다. 면발도 생각보다 두꺼웠고, 그래서 이제 5대 짬뽕 제 나름대로 좀 순위를 정해보려고 하는데, 이건 제가 집에 돌아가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군산에서 저희 집인 광주로 갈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고요. 한 120km? 120km만 가면 됩니다. 170. 호두. <laughs> 잘 있었어? 네, 여기까지 1박 2일 동안 전국 5대 짬뽕집 다 돌아봤습니다. 사실 이번 영상 기획은 갑자기 한 게 아니라 제가 옛날부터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거든요. 전국 5대 짬뽕 돌아다니기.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만족스러웠고요. 사실 5대 짬뽕이라고 해서 뭐 엄청나게 막 특별한 맛이 있다거나 와 이건 미쳤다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실제로 동네에 중국집이 맛있는 케이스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유명한 곳인 만큼 한 번쯤은 꼭 가보고 싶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순위 발표하고 마지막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엄청나게 미식가도 아니고 제가 뭐 엄청 어떻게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그냥 제 기준으로, 그냥 제가 좋아하는 맛 기준으로 5위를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위는 네, 송탄 영빈루였습니다. 송탄 영빈루가 제일 맛있었고, 2위는 공주의 동해원, 그리고 3위는 강릉 교동짬뽕, 그리고 4위는 대구의 진흥반점, 그리고 5위가 군산 복성루였는데 5위라고 해서 맛없던 건 아니고요. 5개 중에서 그나마 우선순위를 고르자면 복성루가 5위였고 1위는 송탄의 영빈루였다. 그래서 그 근처에 가면 한 번쯤은 가보시는 거를 추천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호두아빠 1박 2일 동안 13시간 운전하면서 5대 짬뽕 먹기 컨텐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